사단법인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정기총회 및 특별 강연회 소식입니다. 사단법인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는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통일회관 오 층 평화강당에서 이천이십오 년도 일, 이 부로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삼 부에서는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서인택 대표의 특별 강연회를 가졌습니다. 박정희 사무총장의 성원 보고를 시작으로 정기총회 감사보고, 의안심의, 사업보고 및 결산 승인의 건 등 사업계획 및 예산안이 원안대로 통과를 시켰습니다.
십니까? 예, 예, 재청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일 호안, 그 다음에 이 호 이천이십사 년도 사업계획 결산에 대한 것과 이천이십오 년도 어, 사업계획에 대한 것은 아, 유인물로 어, 게시하는 걸로 어, 많은 분들이 동의를 에, 얻었기 때문에 통과된 걸로 하겠습니다.
또한 제삼 호의 안건에 위원장 연임 및 감사 선임에서 장만순 일천만 이산 가족위원장을 재연임되었음을 선포하고 삼백여 명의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 부 정기총회를 마쳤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장만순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위원장, 김지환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과 각도 중앙도민회장, 그리고 정경조 이북 오도 위원장을 비롯해 이북도민 사회 중추적 역할을 하고 계신 주요 임원 등이 함께했습니다. 장만순 위원장은 김영재 서울시 의원과 박현우 영등포구의회 의원에게 감사패 증정을 했습니다.
어, 저희가 어, 사실 이천만이산가족위원회가 하는 일은 저희는 천만 이산가족위원회의 설립 목적에 대해서 저희는 정말 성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장만순 사단법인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위원장은 개회사에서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설립 목적에 따라 엔지오 단체로서 이산가족 문제에 대한 심각성 그리고 인권에 대한 문제를 많은 국가들과 유엔에 호소를 해 이산가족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국내외뿐만이 아니고 어, 저희가 북한 인권법에 대해서도 사실 이북 도민사회에서 저희가.
정경조 평안남도 지사 겸 이북 오도 위원장은 축사에서 한반도 통일의 역사적 기회와 코리안 드림이라는 주제에 의해 우리가 그토록 기대하고 있는 통일이 이루어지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의 아픔과 재해의 또 염원하는.
이어 김지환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은 격려사에서 장만순 위원장의 연임을 축하드리며 이산 가족들의 권익을 위해 다양한 애향 사업과 활동을 펼치기를 기대한다고 말하고 아울러 십여 년간 국회와 정부를 상대로 이산 가족의 날을 국가기념일로 제정하는데 많은 노력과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우리 그 도민연합회를 갖다가 지도하셨습니다. 어려운 과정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온한 지금을 맞이하게 해준 생각을 해요. 연합회 청년의
이어 삼 부에서는 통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서인택 대표의 한반도 통일의 역사적 기회와 코리안 드림이라는 주제로 특별 강연회를 가졌습니다. 이상 이천이십오 년도 사단법인 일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정기총회 및 서인택 대표의 특별 강연회 소식을 마칩니다.